행동하는, 행동하는 진로, 진로 여행가. 통신계열의 보유학과는 인천에서 세 개 학교, 세 개 학과가 있습니다. 그 학과 이름에 모두 통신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좀 구분하기 어렵지 않죠. 통신 분야는 우리 초연결의 그 특징을 갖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디지털 경제의 핵심 영역을 주도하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곳입니다. 통신에 대한 이해와 그 컴퓨터에 관한 지식이 요구되니까 논리력, 사고력, 그리고 판단력, 창의력이 있는 학생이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런 통신계열의 취득 자격증은 보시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통신계열의 취업 분야, 우리 직업 분야는 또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보시는 화면과 같이 정보통신 네트워크 분야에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소통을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특히 유튜브의 댓글로 소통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진로여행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